감봉건 띠지사 분실 사건 본질은 조직적으로 이루어진 검찰의 권력형 범죄 은폐 시도다 이렇게 많은 국민들이 의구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특히 지난 법사위 청문회에서 드러난 검찰 수사관들의 태도나 비속어가 포함된 준비 문구 등은 검찰이 얼마나 국민을 우습게 보고 있는지를 단적으로 보여주는 사안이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PPT 보시죠. 2024년 12월 7일에 서울남부지검이 김건희, 윤석열 국정농단 의혹 관련 핵심 인물인 건진 법사 전성배의 자택을 압수수색했습니다. 당시 발견된 관봉건입니다. 다음 빕대 보시죠. 통상 검찰에서 현장에서 압수수색하면 검찰에 돌아와서 현금의 경우에는 중간에 빠지거나 누락된 것이 없는가 확인 절차를 합니다. 그래서 이날 자택 압수수색 이후에 검찰에서 다시 어, 건진이 직접 소지자인 검지, 건진이 이 금액이 정확한지 그리고 원형 그대로 보관이 됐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 직접 확인을 합니다. 변호인도 동, 동, 동행한 상황에서 남부 지검에서 압수수색 당일 확인 절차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건진이 확인서를 씁니다. 그것을 확인을 했다. 그리고 검찰청에서 정확한 매수를 확인할 때 변동 사항을 확인했다. 그리고 어 아무런 이상이 없다는 걸 확인했다라고 진술을 합니다. 확인서를 작성합니다. 그때 당시에. 확인서를 작성할 당시의 사진입니다. 당일 12시 12월 17일 오후 3시 50분입니다. 이때 보면 확인서를 쓸 때에 그때 영상에 보면 이 돈다발이 감봉권 띠지가 있는 상태임이 확인이 되고요. 그리고 개수기가 옆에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마 추정컨대 이 검찰에서 계수기로 돈을 세고 건지니 돈이 빠진 게 없다, 누락된 게 없다라고 소지자가 확인을 한 것으로 보입니다. 아무런 이상이 없었던 거죠. 그러면 김정민 증인, 통상 이렇게 확인이 끝난 이런 돈다발은 어떻게 절차가 진행이 됩니까? 저희한테 현금이 넘어오면 현금 매수와 그 잠깐 압수... 지금 이거 다 세고 확인을 했어요. 계수기에서. 그리고 관봉건 띠지가 확인이 됐거든요. 그러면은 됐습니다. 통상 이런 경우에는 압수물을 원형 보관해야 됩니다. 그래서 관봉건 띠지가 보관된 상태로 압수물이 원형 보관이 돼야 됩니다. 그렇죠? 현금 자체는 원형 보관 중입니다. 지금 아, 지금 그 얘기를 물은 게 아니고요. 검찰 압수물 사무 규칙 보시죠. 사무 규칙에 보면 이 압수물을 이 이제 검 검사, 검사에게 제출해서 검사에게 수리 명령과 확인을 받아야 됩니다. 그리고 담당 검사는 확인을 하고 원형 보존 필요 유무에 대해서 주의를 해야 되고요. 원형 보존이 필요 없으면 어, 그 내용을 또 필요 없다라는 내용을 기재하도록 이렇게 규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기 때문에 지금 검찰청에 도착해서 건진이 원형이 틀려 없다라고 확인서를 작성을 했고 그러면은 이것은 원칙적으로 원형 보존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검사가 이걸 주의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검사가 압수표에 이 내용을 기재를 해야 되고 만약에 검사가 이거 필요 없다 싶으면은 그 내용에는 그 내용도 기재를 해야 됩니다. 자 우리 최재형 검사, 네. 당시 이 검찰압수물 사무 규칙에 따라서 원형 보존 지시를 하셨습니까? 설명을 드리면 제가 묻는 말에 일단 답을 하시고요. 설명은 나중에. 네, 저는 원형 보존이 필요하다. 네. 말을 압수에 전달하라고 지시했습니다. 누구한테 진, 전달했습니까? 수사팀 수사관 이주현 수사관입니다. 네, 지금 여기는 보면은 압수표에 검사가 그 뜻을 기재해야 한다 이렇게 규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기 때문에 최재형 검사가 직접 이 압수표에 원형 보존해라라고 그 뜻을 기재해야 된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네. 저 어떻게 생저 규정의 취지는 이 보시면... 취지라기보다 규칙을 그대로 따라야 되잖아요. 해석이 네. 필요한 것 아니지 않습니까? 어떤 경우인지 모르겠지만 압수표를 보시면 그 사건에 원형보존 지휘는 제가 아닌 다른 검사가 찍은 걸로 확인됩니다. 이게 지금 담당 검사가 압수표에 원형보존이 필요하다 지휘를 해야 되는 거고요. 그걸 하지 않았다면 그것도 안측물 욕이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지금 김정민 사무관? 네. 지금 방금 쭉 설명한 거 들었죠? 네, 처음에 네. 도착했을 때 관봉건이랑 띠지가 다 있었고 검찰이확인 했고요. 그러면 그 상태로 원형 보존을 해야 되고 담당 검사의 지시가 있어야 됩니다. 압수표에 그 지시가 있었습니까? 없었습니까? 당시그 수사 계장님으로부터 원형 보존 지휘를 받았습니다 받았습니까? 네. 그러면 그대로 보존을 해야 되죠. 그리고 이미 검찰에 도착해서 그 현금의 개수를 제, 셌습니다. 그러기 때문에 두 번째 현금을 다시 셀 필요가 없는 거죠. 그 전날에 제가 없어서 그 현금 개수했는지는 확인을 못했습니다. 확인을 못했다고요? 못 네. 지금 현재 검찰의 압수수색표에 이미 개수가 끝났기 때문에 원형 보존을 해라. 라고 검사가 압수표에 기재를 해야 되고요. 그 내용이 당연히 어, 전달이 돼야 됩니다. 수사관에게. 그런데 수사관이 그것을 전달을 받았는데 확인을 못한 겁니까? 아니면 확인을 안한 겁니까? 아니면 일부러 확인을 안한 겁니까? 혹시 어떤 확인 말씀하시는 개 수표에 원형 보조 지시가 지금 최재형 검사가 안 하고 다른 검사가 했다라고 어쨌든 주장을 하는데 어쨌든 압 수표에 원형 보조 지시가 있었다라는 주장입니다. 그러면. 원형 보존을 해야 되는데 왜또 개수를 했습니까? 저희는 원형 보존이라 하면 그냥 현금 자체에 대해서 현금 자체가 아니죠. 이거는 지금 묶여 있는 이미 개수를 했다고 얘기를 했잖아요. 현금이 얼마인지 확인이 끝난 상황입니다. 그런데 왜 확인이 끝난 상황에서 왜 김정민 수사관이 이것을 다시 또 개수를 했는지 그걸 묻습니다. 그때 당시에 띠지가 있었습니까? 그때 당시 상황은 기억 안 나지만 그게 개수됐는지도. 그러면 개수를 지시한 사람은 누구입니까, 김정민 수사관에게? 저희는 현금이 들어온 무조건 개수. 무조건 하겠지만 이것은 이미 원형 보존을 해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디지와 그 관봉꾼으로 묶여 있는 이 상태 그대로 압수표에 기재가 되어 있는 거거든요. 그러면은 이것은 다시 셀 필요가 없는 거예요. 이미 셌어요. 그런데 왜또 셋냐는 거죠? 그것을 지시한 사람 누굽니까? 그 셋다는 것도 그 당시 듣지 못했고 저는 그냥 그러면은 하더러... 거기 당시에 셋을 때 띠지가 분명히 존재하는 걸로 지금은 사진이나 이런 증거가 있거든요. 그런데 왜그 띠지가 없어지고 본인이 그걸 개수했습니까? 저희 통상 업무를 처리하다 보면은. 현금 자체에 대해 원형 보존만 하고 그러면 이걸 세기 위해서 김정민 수사관이 디지를 제거한 거다라는 자연스러운 추정이 가능한데요. 그렇습니까? 근데 제가 그 당시 기억은 구체적으로 없습니다. 지금 그것을 세라고 다시 지시를 한 사람 누군지도 기억을 못한다는 건가요? 저희는 지시받는 게 아니라 알겠습니다. 피스모리... 최재현 증인에게 다시 묻겠습니다. 이 증인이 디지 분실 사건을 인지한 시점은 언제입니까? 2025년 1월 9일 8일 팔일 정도 될것 같습니다. 일 지금 이 공개된 메시지를 보면요. 재재현 검사가 남경미 수사관한테 보인 보낸 걸 보면 원형 보존은 증거물로서 그 자체로 증거 가치가 있는 것이기 때문에 하는 거다. 따라서 원형이 훼손되면 안 되고 형태가 그대로 유지되어 있어야 한다. 이렇게 어 1월 9일에 보냈습니다. 아마 인지한 주장대로라면 인지한 직구에 보낸 걸로 보이는데요. 그러면 증인 스스로도 감봉권의 중요성을 인지하고 있다는 증거인데 왜 그러면은 이 그때 이 그대로 보존을 하라고 보내 직접 앞수 표에 기재를 하지 않았는지 그리고 또 이런 증거 분실을 인지한 즉시 상부에 보고하고 대책을 세워야 하는데 왜 그렇게 하지 않았는지 답해 주세요. 네. 압수표에 기재되는 시점은 압수물이 인계된 이후에 그 압수계에서 제가 묻는 질문에 답을 해 주십시오. 그 나중에 설명에 따라 이해를 잘못 하시고 계신 것 같아서 설명을 드려야 이해가 될것 같아서 말씀을 드립니다. 지금 그건 나중에 따로 답을 해 따로 답고네 드리고. 지금 이 점을... 부분에 관해서 검사가 잘못했는지 수사가 1분 더 드릴까요? 네, 1분 더 드리시죠. 이 사안은 매우 중차대한 사안입니다. 따라서 이게 검사가 잘못했냐, 수사관이 잘못했냐 니탄 냅탄 할 것이 아니고요. 남부 지검이라는 장소에서 관봉권 띠지가 원인 모르게 분실됐습니다. 그런데 그 내용이 건진 법사와 윤석열 김건희 정권의 유착과 내물 비리를 입증할 수 있는 매우 중요한 증거입니다. 그런데 이것이 남부지검이라는 검찰에서 없어진 것에 대해서는, 이 부분에 대해서는 원칙도 아까 책임을 진다고 했는데 책임이 있는 겁니다. 그리고 거기에 대해서는 국민들에게 사과하고 이 유착 의혹이 제기된 거에 대해서는 정말로 국민들이 납득할 만한 해명이 필요한 겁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지금 내가 아니고 네가 아니고 이런 식으로 할 일은 전혀 아니다. 그러기 때문에 이 자리에서 검찰이 개혁을 해야, 해야 된다. 이런 얘기가 나오는 것입니다. 이상입니다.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지금 질문하신 게 아니라 답변은 안 하셔도 될것 같고 다음 기회에 질의하시면 아, 그전현 의원이 지금 질문하신 건가요? 답변 들으 안 들으셔도 되는 거죠. 다음 기회에 답변을 하시고요. 최지석 기조실장님 나와 계시죠? 예. 잠깐 앞으로 나오시고요. 저희가 그 압수수색 목록을 자료 제출 요구를 했는데. 아직 안 왔습니다. 네. 왜안 오고 있습니까? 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네, 빨리 확인하시고 네, 네. 어, 저희 오늘 청문회 중에 받아올 수 있도록 조치를 좀 취하십시오. 이 진작에 저희가 의견을 했던 거예요. 알아보겠습니다. 네, 네 회의 시작한 지가 지금 2 시간이 넘어서 잠시 정해 했다가 십육. 16...